우리가 주 안에서 형제된 것은 주님의 택함이었소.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찬송함도 주님의 택함이었소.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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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함께 나눈 기쁨, 우리가 함께 나눈 기쁨, 우리가 함께 나눈 기쁨, 그것은 당신이 우리에게 준 사랑이었소.
부르짖어 간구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 정치와 경제와 이권 다툼과 안보에 눈먼 자들에게 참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시고 여호수아를 세워서 도탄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해 내신 같이 다가오는 총선에선 믿음 있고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전국에서 골고루 뽑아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척박하고 황무한 이 땅에 복음의 깃발을 세우시고 6만여 교회 1000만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2020년 새해를 맞이하여 한국교회가 지난날을 엄중하게 반성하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장로님을 비롯하여 임직원 그리고 회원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평생 동안 몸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헌신 봉사해 오신 원로장님들을 더욱 건강케 지켜주시옵소서.
식당에 전화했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350명이 오래 믿었는데 절반도 못 오실 거라고 염려하고 왔는데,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이 이한 이황 목사님 말씀과 같이 이 시간에 모든 걸 무릅쓰고 그동안 살아온 역사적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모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100% 순종하고 헌신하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